안녕하세요, 광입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획기적인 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짜자잔! 루린크카라고 합니다. 원즉사 방덱인데 누구를 잡냐면은 코제트를 잡아요. 코제트 펫. 그리고 매즈도 잡아요. 원래 즉사니까는 매즈 잡는 건 이해가 돼요. 근데 여기서 획기적인 건 뭐냐면은 에이스 공속을 잡는다 그래요. 즉사 덱이? 즉사가? 자, 그래서 이 덱은 코제트 펫 잡고 공속 잡고 매즈도 잡고 잡는 게 너무 많죠. 잡는 게 되게 많아서 지금 쓰기에는 되게 좋다 그럽니다. 자, 참고로 이번 주 광휘의 결장은 현재 실험을 많이 하다 보니 어, 삼백오십일 승에 이백육십육 패, 현재 슈페리얼 투에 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올라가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은 요렇게 됐고요. 자, 일단 싸우러 가시죠. 자, 나는 공속덱 만나고 싶다. 공속덱을 이긴다는데 어떻게 이길지가 너무 궁금해. 아이, 만났어요. 이거 김정민님, 이거, 이거, 이 정도면 리모컨을 조작하시는 거 아니야? 자, 어떻게 만나는 거죠? 린을 볼게요. 린이 뭔가 해준다는데, 짝! 뭐 해줬죠? 밀어내, 밀어냈어. 어, 밀어냈어. 못 들어왔네, 상대방이. 어, 못 들어왔네! 린 포지셔닝 잡아버렸고! 빠바바바바바바바! 어허! 대가리 하늘에서 메탈, 뚜뚜뚜뚜뚜뚜뚜, 저, 야! 이 정도면 병원 가야죠, 병원 가야죠. 린한테 지금 머리 깨졌거든. 공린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밀어내, 밀어내버렸어요, 지금. 어딜 들어와. 린이 그냥, 이씨, 가버려! 이러면은 제가 보석을 아까 전에 사용하던 보석에다 세팅해놨어요. 다들 아시죠? 만능 쪽에다가 취중된 보석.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방어, 사수, 만능, 만능, 만능이 낫겠네요, 그래도. 예, 보석은 제가 방어형에다 보석을 안 박아놨거든요. 공격형에 들어간 보석을 방어형에다 루디에다 밀어주고 루디랑 만능이랑 사수 쪽에 보석을 좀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석 안 돼 있어요, 지금. 자, 매즈 잡으면 대박. 매즈도 이긴다는데 매즈면 대박. 루카백스 매즈, 제발. 매즈도 이긴다 그랬거든? 자, 밀어냈고. 어. 아, 방금 전에 보석 버그였다고요? 아, 그래서 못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요? 이런 씨. 아, 해간팬만 가능한 거. 이거는 에반이 제일 좋다 그럽니다. 에반. 네. 자, 이거 스킬 쿨 타임 좀 볼게요. 네, 어, 좋습니다. 이거 올리면서 요즘에는 이거를 보시는 재미가 있어요. 그렇죠. 요즘에는 이제 이거를 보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카르마 스킬 좋았고요. 상대방 루디를 개차만 만들어주고 있고요. 이걸 그냥 나오라고. 아니야, 형 이길 것 같아. 형 왜, 왜 자신이 없어, 형. 이거 형이 알려준 거잖아. 매즈 잡는다며, 형. 이길 수 있어. 왜? 아, 루디가 삼수석인가요, 설마?
아, 맞네요. 아, 루디가 삼수석 해감의 즉사 올방이네요. 완방. 즉사 안 들어가는 세팅이라 광역으로 뒷라인 긁어야 되는데, 아, 저 한번 해볼게요. 예, 광역으로 뒷라인 긁어볼게요. 네. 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예, 이거는 상대방이, 근데 요즘에 이렇게 루디가 삼수석 차는 게 이렇게 좀 흔치는 않은데, 요즘에 좀 차고 있어요. 왜냐? 요즘에 가성비 즉사들이 많이 나와서. 원래는 이제 또 루디가 최근에까지만 해도 이제 무기력 두 개 불사 하나 이렇게 줘가지고 즉사에 바로 이제 머리 떨렸는데, 자, 근데 봐봐요. 잘 까놨어. 자, 갑니다. 자, 여기서 크리스가 이제 잘 봐요. 자, 들어와. 이번 스킬. 삼, 아니야, 형 간다. 나 봐봐. 여기 봐봐. 믿어봐. 자, 간다. 자, 간다. 자, 간다. 자, 여기다가, 자, 간다! 간다! 빡! 몇 명? 두 명! 진나이 투 다이! 봐봐! 포기하지 않아! 아이고, 씨. 좋아! 뭐, 수석이면 어떡해! 뒤에를 죽이면 돼! 뒷라인 수석 준 거 아니잖아! 들어와! 자, 아직 크리스 살아있고, 자, 대, 머리 바바바바바바바바 하늘에서 별이 내린다. 좋구요. 형 귀에서 피가 나. 미안해. 살살 말할게. 뒤에 가서 말할게. 자, 여기서 말할게. 다 죽어! 자, 이거 덱 좋아요. 이거 덱 좋아요. 예, 이거 덱 좋아요. 이거 유튜브 올라갑니다. 이거 덱 좋아요. 자, 루디만 남았는데 삼수석이면 어떡해요? 사 대 일인데. 사 대 일인데. 사 대 일인데 다굴 앞에 장사 있습니까? 네. 이게 지금 저도 이 덱을 처음 봐요. 이게 지금 공속 잡고 방덱 잡고 매즈 잡고 여기서 더 대박인 거는 코제트 펫을 잡는데. 코제트 펫을. 어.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형 반대로 이게 약한 걸 말해줘. 그걸 알아야 될 것 같아. 이게 약점은 뭐야? 그죠? 이게 누구한테 약해요? 그러니까 어. 밍의 제카카세 그런 방덱은 그런 방덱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즉사 운빨에 많이 기대해야 돼요. 뒤에 뒤에 뒷라인 애들 힐러들 얼마나 잘 긁어주냐. 왜냐면은 그런 애들은 내가 세인이 있는 게 아니라서 솔직히 요즘에 힐러가 되게 단단하잖아. 요즘에 힐러들이 되게 단단해요. 힐러들이 요즘에 바리온에다가 기본적으로 뭐 에반 목걸이 이런 거 껴버리면은 졸라 단단하기 때문에 못 잡아요. 무조건 크리스 투죽으로 잡아야 되는데 뒷라인이기 때문에 방금처럼 이렇게 뽀로꾸 투죽이 들어가는 뽀로꾸가 좀 터져줘야 되고 좀 장기전으로 가기 때문에 좀 운빨이 좀 좌지우지할 것 같아요. 그건 솔직히. 그죠? 그리고 삼수석이 좀 힘들다고 하네요. 삼수석. 지금 같은 이런 판. 삼수석. 근데 삼수석에도 이렇게 뽀로꾸 터지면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려운 게 투죽사. 어, 투죽사. 자, 공성을 만났는데, 잘 보세요. 어, 이거 형 오랜만에 진짜 너무 좋은 거 가져왔는데? 자, 쓰리, 투, 원, 연희가 감히 어디로 올라와! 빡!
어디 그냥 연희가 그냥 요즘에 말이야 기고만장해가지고 그냥 전설 펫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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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마! 자, 연희 만나가지고 근데 원래는 내가 이제 같은 게 개털리거든요. 원래 개털리는 덱 중 하나가 연희의 포카리. 굉장히 머리가 아플 정도로 아찔한 덱인데 어, 개즉deck이라고요. <laughs> 개즉덱. 자, 근데 지금 광희님은 덱을 다양하게 만나고 계시는 중인데도 다 이기네요. 그게 best information in the high school the point라는 겁니다. 그거예요. 지금 제가 하고 싶으니까 그거예요, 민주씨. 너무 지금 채팅창 오늘 오늘 도장 하나 받아가세요. 좋아요. 요즘에는 이 덱은 이기고 이 덱은 져요. 근데 지금 이 덱이 에이스 덱 공속인데 잡았어. 매즈도 잡았어. 방덱인데 잡았어. 약점이 삼수석인데 삼수석도 잡았어. 이래버리면 지금 코제트 펫도 잡는다는데, 자, 코제트 펫 잡으면은 이거, 야, 이거 저 끝판왕 아닙니까 이러면? 예, 저 먼저 올라가 있을게요. 야, 코제트 만나, 만나세요. 자, 코제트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올리지 말아야겠는데? 유튜브 올리지 마요. 그러니까 이거 우리끼리 말자. 야, 결장 마감하면 올리자. <laughs> 자, 코제트 펫을 이긴다고? 어떻게 이기는데? 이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아, 근데 상대방이 델론즈 코제트인데? 어? 뭐야? 상대방 레전드 이야! 아, 뭐야! 이거 안 올려, 이거 안 올려, 이거 안 올려! 야, 이거 다 조용해! 조용해! 이거 어디 가서 말하지 마! 이거 어디 가서 말하지 마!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우리, 우리끼리 비밀이야. It's secret time. 약속! 길드원들에게도 말하지 마. 여러분들 알고 있어. 자, 세팅 알려드리겠습니다. 즉사를 사용하다 보니 당연히 적중 이진영을 사용을 합니다. 즉사덱이에요. 즉사덱. 원즉사덱이고, 어, 원즉사덱이고 린을 사용하는 건데, 여기서 린을 넣는 이유는 첫 번째, 공속덱을 만났을 때 린이 선 밀쳐냄으로 밀어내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카르마를 만났을 때 린이 카르마 유도가 돼가지고 린이 카르마랑 둘이 데이트 맞다이 까면서 우리 크리스 쿨 타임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요즘에 즉사덱이 린 많이 쓰죠, 사수를. 왜냐? 카르마 유도 때문에. 그래서 린을 여기다 넣었고요. 그리고 뒤에는 카르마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고 장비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비. 근데 이것 때문에 다 트죽 사는 거 아니냐고요? 그럼 수석 껴야지 뭐. 자, 크리스는 공속 장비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쿨 타임 장비를 끼고 있는데 쿨 타임 장비 여분이 없어서, 아니 아니 공속 장비 여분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크리스는 쿨보다는 오공속을 껴주세요. 그리고 액세서리를 시간 가속을 두 개, 그리고 불사를 하나, 내지는 이거는 보-, 악세는 항상 본인 취향에 따라 선택이죠. 아니면 어? 나는 스카이트리를 빼니까 너무 즉사가 안 들어가는데요. 그럼 스카이트리 하나, 뭐 시간 가속 하나, 불사 하나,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주셔야 되는데 불사를 완전 빼는 거는 좀 비추드릴게요. 왜냐면은 이 덱 자체가 크리스가 먼저 가버리면은 얘가 만약에 불사가 없으면은 뭐 잡을 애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크리스 one tool 느낌이거든요. 린도 있긴 한데, 린, 린도 있긴 한데, 그래서 이제 공속에다가 시간 가속을 좀 섞어주시면은 좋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루디 같은 경우는 국룰이죠. 방막을 껴주시면 됩니다. 근데 방막을 껴주실 때 취향에 따라 또 달라요. 누구는 막기가 세 개고 누가 방어가 두 개예요. 이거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루디 펫이에요. 근데 루디 펫이 뭐죠? 막기 확률 펫이에요. 그래서 막기 확률을 좀 더 시너지를 살려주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막기 장비를 세 개를 주셔도 되는데, 이게 아니라 그냥 보편적인 세팅으로는 방어가 세 개가 더 괜찮기는 해요. 왜냐면 루디도 데미지가 무시를 못해요. 근데 루디의 모든 스킬 데미지가 방퍼댐 기반이라서 삼 방의 이 막을 조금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취향 차이라. 근데 저는 또 장비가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삼 막의 이 방, 그리고 어, 루디가 삼 막 준 거는 루디 펫이기 때문에 막기 확률 극대화 이렇게 선택을 해줬고요. 지금 이 세팅은 저한테 맞춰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부적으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카르마는 공속. 이거는 똑같습니다. 예, 제가 얘를 공속 주느냐고 지금 크리스 공속을 못 준 건데, 카르마 공속을 주시고 투시간에 원불사 이렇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린입니다. 린이 공속을 주시면 좋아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은 카르마 공속, 크리스 공속, 린 공속이잖아요. 이러면 허들이 높아져요. 그래가지고 저도 공속이 없어서 저는 그냥 공장비를 꼈는데 공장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린이 공속이냐 공장비에 따른 차이점은 에이스 덱을 만났을 때, 선타 덱을 만났을 때 린이 앞열에 서 있다 보니 일 번 스킬이 얼마나 빠르냐 늦냐 차이가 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확하게 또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에이스냐에 따라서 상대 공속과 내 공속에 이거 아다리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어떤 경우는 공장비라도 커버가 될 거고, 어떤 경우는 무조건 공속장비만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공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것도 타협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저는 지금 불사 하나, 신기루 하나, 그리고 초인 하나를 껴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점풀세인이 거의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점풀세인이 얘를 파파팍 따버리기 때문에 신기루 하나 안전빵으로 줬고, 불사 하나 줬고, 초인 하나 줬습니다. 자, 이렇게가 일단은 장비 세팅입니다. 근데 린 액세서리 역시 본인한테 맞게끔 유동적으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mastery 보여드리겠습니다. mastery는 그렇죠. 빙고 나이스. 태우 형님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이제 mastery는 방덱 기반이기 때문에 다 내려주면서 모든 애 광역에 단일 딜러가 없죠. 세인이나 이런 걸 쓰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적중 올려주시고 다 내린 방덱입니다. 이걸 하나 왜 올렸을까요? 이거는 길드전에서 공속 때문에. 길드전에서는 우리가 즉사덱에 방물을 쓰진 않죠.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끝입니다. 세팅 끝! 그리고 마지막에 재계정이다 보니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도감 한번 오랜만에 공개하자면 공격력이 사천이백팔십삼, 생명력이 만 육천팔백사십칠, 방어력이 구백팔십구입니다. 제일 잘 어울리는 펫은 점풀 에반 펫이고요. 왜냐면 루디를 사용하다 보니까 수석, 그 해감 시너지 때문에. 그래서 점풀 에반, 두 번째가 점풀 루디, 그러니까 해감 펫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그게 없다면은 전설 중에서는 불멸의 아일린 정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오늘 올라가는 너덱보 옆집 개미티비 형님께서 알려주신 개미 즉사 지옥덱이라고 뭐라 그랬죠? 아까 뭐라 그랬죠? 예. 그냥 개즉덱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개즉덱. 예, 해서 요렇게 루린카 루딘 크카 루, 아, 루린 크카네요. 루린 크카. 루린 크카. 루린 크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